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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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저는 이날 울산공항을 처음 가봤습니다. 공항이 한적해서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 밖으로 나가기가 편리하더라고요. 이번이 울산에는 두 번째 방문인데 처음 왔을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역시나 울산의 이 태화강은 참 아름답더라고요. 울산 달동에는 고깃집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찾아간 곳은 이 뒷고깃집입니다. 메뉴판을 보는데 와, 이 가격이 상대적으로 착한 편이라 너무 좋았습니다. 쌈장과 기름장, 파채, 김치와 버섯, 쌈채소와 마늘 등 반찬은 딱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생각나는 곁들임 메뉴들로 잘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기 상태를 한번 보세요. 육색이 너무 좋고 신선해 보이죠?
맛있게 드세요.
된장찌개는 양도 넉넉하고 고기랑 딱 잘 어울렸습니다. 저는 고깃집에서 이렇게 마늘 꼭지가 잘 제거되어 있고 채소들의 손질이 잘 되어 있는 걸 보면 아, 이 집이 재료에 신경을 많이 쓰는구나 라고 느껴지더라고요. 밥을 먹었으니 시원한 커피를 마시러 카페를 찾았는데요. 일행이 데려간 이 카페, 크기도 크기지만 외관부터가 으리으리합니다.
카페 바로 앞으로는 정자항과 바다가 있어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경치를 구경하기에도 아주 좋았습니다. 카페에는 맛있어 보이는 빵과 디저트류들이 많았는데요. 저희는 고기로 배를 가득 채워서 커피만 주문을 했습니다. 음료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화려하고 좋은 위치에 있는 카페의 특성을 생각한다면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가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앉아서 바다를 바라보기에 좋았고 야외 테라스 자리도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카페 내부에서 가장 특별했던 점은 2층 자리까지 계단식으로 해두어서 층고가 아주 높았고 이로 인해 개방감이 굉장히 좋았다는 점입니다. 제가 아침잠이 많아서 아침은 패스를 하고 점심을 먹기 위해 소바와 돈가스를 파는 집으로 왔습니다. 메뉴는 소바와 우동, 돈가스, 군만두 정도로 간단했습니다. 여우 돈가스는 우리가 흔히 아는 고구마 돈가스였고요. 본정 돈가스는 치즈 돈가스였습니다. 소바는 살얼음 육수가 정말 맛이 좋았고 올려주시는 고명과 무, 와사비를 모두 섞었을 때 딱 제 입맛에 맞았습니다. 특이한 점이 반찬으로 주시는 단무지가 굉장히 도톰했는데 이게 또 은근히 식감이 좋고 씹는 맛이 개운하더라고요. 이 집은 무언가 특별한 점이 있다기보다는 호불호 없는 맛으로 모두가 좋아할 만한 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울산 시내에서 조금 벗어나 울주군에 위치한 한 카페로 향했습니다.
어제 갔던 카페도 그렇고 이 카페도 규모가 엄청났습니다. 울산에는 이런 큰 카페가 많은 것 같네요. 카페가 앞이 탁 트인 높은 지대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다가 한눈에 보였습니다. 아침에는 날씨가 좀 흐렸는데 막상 카페에 도착하니 타이밍 좋게 하늘이 맑아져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